안 보니까.
시작하겠습니다. 안녕하세요. 에스에스지 랜더스 투수 김광현이고요. 옆에는
안녕하세요. 네, 에스에스지 랜더스 올해 주장을 맡게 된 한유섬입니다. 네. 옆에는
네, 안녕하십니까. 에스에스지 랜더스 투수 김태훈입니다.
네.
분이 이 포켓몬빵 매니아라 그래서 이제 모셨는데요.
네. 저는 일단 어렸을 때부터 띠부띠부실을 모으는 게 취미였고요. 어렸을 때는 빵을 먹기보다는 스티커가 안 나오는 걸 좀 모아보고 싶어서 막 빵 뒤지고 어, 이렇게 해서 보고 했었거든요.
이, 이렇게, 이렇게, 이렇게.
근데 이제는 안 보이게 잘 했네. 빵은 제일 좋아하는 건 이 로켓단의 초코롤.
초코를.
예. 이건 아직까지 변한 것 같지 않네요. 한번 먹어봐야겠는데.
이런 타입이 있었다면 저는 빵 버리는 애는 무조건 잡았거든요. 빵을 왜 버리냐고 진짜. 네. 빵도 먹고 어? 띠부띠부실도 모으고 책받침에 딱 붙여서 그렇게 절차를 밟아가야지.
저는 진짜 다른 유형이에요. 띠부띠부실을 양쪽으로 붙여가지고 저희는 박스로 넘겨가지고 서로 가져가게 했거든요. 저는 그걸로 다 모았어요. 어렸을 때.
오늘 좀 원하시는 실이 있으세요?
우리 때는 어, 뮤츠가 일 번이었는데 지금은 뭐 아들이랑 딸한테 물어보니까 리자몽이 인기가 제일 많다더라고요. 예.
이거 회사가 어디예요? 지금?
삼립, 삼립.
삼립.
한번 어필하시죠.
삼리모빵 이거 옛날에.
회, 삼립 회장님한테 한번 한마디.
아, 왜요? <laughs> 왜요?
그냥 리자몽, 리자몽 주세요.
우리 이마트 이십사에서 나왔어요.
네네네.
네, 이마트 이십사에서 나왔어요.
맞아요. 이마트 이십사에서
그래도 우리 각종 그 편의점에서 많이 파는데 이마트 이십사에 좀 많은 물량을 좀 풀어주시길 바라겠습니다.
그 민원의 빵집이 망했다고.
아, 아까 그런 소문이 들리긴 하더라.
까요 이제?
네, 어, 네, 한 분씩 예, 먼저 골라주세요.
깎아요? 저요?
예.
아, <laughs> 아,
뭐, 뭐예요?
드세요 빨리.
네, 힘, 어...
바꾸자.
힘 좋은 애.
괴력몬. 괴력몬보다 알통몬이 좋아요. 네.
계룡만한테 사과, 사과하세요.
알통몬이 지나, 지나면 괴력몬이에요.
까요? 오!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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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!
오! 오!
형 백만 원에 팔아요. 백만 원에.
아!
형 백만 원에 팔아.
How much?
따먹게 하자 이거.
오! 야, 초코빨 개급발 알겠지? 어.
아, 윤겔라 나왔습니다.
뭐야? 아, 아.
치워라, 치워라.
<laughs> 아, 너무 재밌다. 아, 난 맨날 싸우는 애밖에 안 나와.
파이터네.
홍수몬 격투 포켓몬이거든요.
홍수몬. 야, 어.
빵, 빵을 이거 언제 다 먹냐?
근데 빵 리뷰는 언제요?
맛있어. 난 벌써 하나 다 먹었어.
네 동생.
어? <laughs> 케이씨 진화, 융겔라, 희귀 포켓몬, 폴리곤.
그 뭐야? 몇 번이야? 백삼십칠 번. 아. 야, 너부터 이제 나 마지막에 제일 마지막에 하고 싶어.
아니 뭐.
아? 이 조금 있는 백오십일 마리 중에 겹쳤어.
아니, 아니야, 이백일 번까지 있을걸? 우리 때 이백일 번이면 지금은 더 많아졌지.
아? 우리 때 백오십일 아니에요?
백오십일,
이백일, 이백,
백오십일,
백이, 백이,
이백일.
백오십일.
아, 이백일!
백오십일. 이상해 씨 일,
그래, 이상해 씨 일. 이상해 풀.
꼬부기 사.
오십. 백오십. 이상해 씨 일. 그래, 이상해 씨 일. 이상해 꼬부기 사.
어, 꼬부기.
어?
최악, 최악이다.
유서명 나왔어요.
아, 얘가 제일 좋은 거야.
유서명 나왔어요. 질퍽이.
유섬이 형.
마지막에 이제 다 깠어?
네.
이것도 많이 먹었는데. 나 안 보고 싶어요.
버리면 안 된다니까. 오! 오!
오!
주한이 형.
라이츄는 원래 진화를 안 시키잖아, 일부러. 피카츄가 귀여워서.
그러니까 작년 시즌 말미쯤에 이게 주한이 형 이렇게 됐었는데 지금 다시 피카츄 됐어.
음.
살 빠져가지고.
이거 어디서 나오는 거예요?
그거 이마트 이사에서 직접 만드는 빵인데.
음.
음.
무슨 맛이야? 너 우리 반반 먹어보자.
음.
아, 이거 슈크림이네.
음, 안에
아, 음.
입안이 약간 슈크림으로 가득 차서 혀가 잠깐 잠깐 웃지 마라고 내가 하면 좀 좀 감, 감켜요.
맛있네. 맛있어, 맛있어요.
네.
진짜로. 담백해.
근데 맛있어요, 근데 진짜.
오랜만에 뜯어보시니까 어떠세요?
약간 추억, 추억 돋고요. 저희 좀 많이 얻어주세요. 저희 와이프 뱃속에 아기가 이거, 예, 포켓몬빵 먹고 싶다고.
이거 처음 밝히시는 거예요?
남은 거 저 주세요.
아이를 닮은 애기 나오는 거예요? 드디어?
아들이래요.
이름 봐봐.
아, 저도 오랜만에 네, 이런 시간 가져 좋고 좋았고 이 밀봉이 굉장히 잘 돼 있네. 이제 봐, 봐도 보이진 않으니까 예, 빵을 구매하셔가지고 이제 빵 드시고 까시는 걸로 이 째는 맛이 있으니까.
이제 이제 그 얌체진 못하죠.
네.
아홉 개 저기 이렇게 나왔는데 뮤츠가 안 나왔네요. 아쉽게도.
없다니까요.
네?
제가 봤을 때.
아, 있어. 있을 거야. 있겠, 있으니까 준다고 그러지. 여기 중에 하나는 나오지 않을까.
어.
오케이. 근데 리자몽이
어, 리자몽, 리자몽 기부.
쓰레기는
이거 몇 년도 나온 거예요?
구십 년 중반부터 한 구십 년생?
아, 나 이 세대 아닌 것 같은데. 아, 나 언제지? 나 이거 보긴 봤는데. 근데 나는 좀 세대를 더 올라가서 핑클빵 이런 거, <laughs> 찐이빵 뭐 이- 이때인데. 아, 나 이 말 안 하려고 그랬는데. 아, 나 짜증나네.
아이들은 별로 관심이 없어요? 어때요?
저희 딸이요? 야, 그래서 여기 왔잖아. 야구하러 간지 모를 거야, 아마. 오늘 빵 가지러 간지 알 거야. 나 뭐가 좋고 뭐가 나쁜지 몰라.
아, 저희가 확인해 드릴게요.
저희가 네.
아, 이건가?
네, 맞아요.
야, 이거 안 보이게 해놨구나.
아?
어, 보여주세요.
아.
아, 하는 거 보니까. 어? 와, 이거 좋다. 내 주인공급 아니에요?
맞아요.
맞죠?
이상해.
풀.
마지막 선택.
아, 이상하게 생겼어.
꽝꽝꽝.
꽝이에요? 아, 세 개 다 꽝? 아, 이게 꽝?
인기 있는 포켓몬들은 아니에요.
또 다른 선수들 또 하나?
지금 이제 최주환이랑 최정 선수 할 거예요.
아, 진짜 피카츄 오네?
네. 오, 진짜 귀여워요. 어?
네, 태초마을 잡아왔어요.
어, 포켓몬빵 아세요?
예전에 많이 먹었었어요.
본 적 있어요?
네네.
저 개인적으로 고스를 좋아해요.
저도 이 빵이 제일 맛있었던 것 같아요.
먹고 싶은 포켓몬.
저요, 리자몽.
오.
아니다, 뮤츠.
리자몽.
전 라이츄.
라이츄도 아까 나왔어요.
그래요? 이런.
보여주세요.
홍수몬. 어? 뭐? 이거 뭔지 알아요? 이거 뭔지 알아서 기억났어.
아.
백칠 번 갑자기 기억나네.
어?
아, 뭘까 이거는? 그 진화한 애네. 골덕. 고라파덕에서 진화한.
나이스.
라스트?
라스트.
뭘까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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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 라이츄!
어, 진짜요?
어! 아, 실은 이거 그거 아니고.
이건 뭐?
네?
이거
아까 이거 선물로 줘가지고.
조합 좋네.
예. 네, 이거 뽑기 힘든 거라고.
화석 포켓몬.
실망하셨어요?
기분이 안 좋아.
조합상으로 져요 지금. 어, 부럽다.
오랜만에 포켓몬빵 뜯어보시니까 어떠신지.
음, 저는 처음 뜯어봐요.
어?
만화로는 많이 봤는데 그 게임 많이 했지.
네, 저희 때 게임을 진짜 많이 했거든요. 포켓몬 게임이 있어가지고 컴퓨터로도 많이 하고 닌텐도 게임으로도 많이 했었어가지고.
네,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알죠?
감사합니다.
사재기 하지 마세요.
사재기.
홍수몬이 거의 내가 봤을 때 그 빵 서른 개 중에 스무 개, 스무 개.
제일 안 좋은 거 아니야? 스무 개.
근데 거기서 두 개 나왔어요.
Come on, come on. 요즘 또 핫하다며요.
네, 거짓말 할 수는 없겠더라고.
이게 무슨 빵이야 이게? 어, 저 이거 이 초코롤 해가지고 네, 엄청 엄청 먹었어요. 네.
스티커
괜찮아요.
뭐가 나와야 돼요? 뮤츠 나오면
닌텐도.
딴 따라단 따라단. 아, 시작부터 쿵짝짝 쿵짝. 아, 안해. 아, 씨. 라이츄잖아. 이 다리만 보고 라이츄인 줄 알았어 이거.
근데 뭐야?
라이츄가 뭐야? 라이츄 줄래? 아? 아, 얘 뭐야?
줘. 자, 너.
뭐 있어? 뭐야, 나 이거 왜 하고 왜 찍은 거야 그러면은?
빵 맛있어요.